배터리 교환할 거예요. 차종은 르노삼성 이천십팔 년식 큐엠쓰리 스탑앤고가 적용된 모델이고 인터넷으로 주문했어요. 배터리 주문하면 공구도 빌려주더라고요. 주문한 배터리는 에이지엠 칠십 디엘 한국타이어에서 제작한 아트라스 배터리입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로켓 배터리, 배터리 단자 분리는 마이너스 먼저, 그 다음 플러스. 연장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에 물려있던 잭 하나 분리, 그 다음 스패너로 마이너스 물려있는 너트 풀어줘요. 왜 안 빠지지? 스패너로 단자 밑에 집어넣었고 지렛대 원리로 해서 뺐어요. 플러스 단자는 연장이 안 들어가요. 배터리를 탈착한 상태에서 연장을 집어넣어서 단자를 분리해야 됩니다. 또 배터리 고정장치 이렇게 풀어냈어요. 배터리를 탈착했습니다. 왼쪽이 구품, 오른쪽이 신품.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헷갈리면 안 됩니다. 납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숨구멍이 있는데 이거 에이지엠 배터리는 숨구멍이 따로 없네요. 판매처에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따로 그런 건 없답니다. 그냥 장착해도 된대요. 배터리 먼저 올려주고 배터리 고정장치 고정해주고 배터리 연결은 플러스 단자 먼저 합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연장 돌릴 때 힘이 좀 덜 들어간다 싶으면 이런 스패너 끼워서 지렛대 원리로 플러스 먼저 연결해주고 그 다음 마이너스 연결해주고 분리했던 잭 연결합니다. 테스트 해봐야죠. 시동 한 번에 아주 잘 걸렸어요. 배터리 교환 후 전압은 십이 점 이 볼트, 젤타입 배터리는 십이 점 사 볼트 전압이 나오면 최상의 컨디션이라네요. 배터리 자가 장착할 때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단자 장착하는 순서, 분리하는 순서 그거만 잘 지켜주면 되고, 단자 체결은 확실하게 해야 돼요. 단자가 덜 체결되든지 움직이면서 쇼트가 발생합니다. 혹시라도 단자가 움직여서 쇼트가 발생했다, 흔히 말하는 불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죠. 사용한 폐배터리는 다시 포장해서 내놓으면 택배사에서 회수해 갑니다. 배터리를 올해도 사용했고 한 번 방전시켰었어요. 날씨가 따뜻해서 바로 교환할 필요는 없는데 날씨 추운데 혹시라도 차 시동 안 걸리고 이러면 피곤하니까 차량에 들어가는 비용 비싸다고 생각되면 본인 스스로 하면 됩니다. 저는 그냥 취미 삼아서. 아무튼 르노삼성 배터리 교환비 이십만 원 얘기했던 거 셀프 교체로 십만 원에 해결했어요.